이거는 정의역 때문에 대부분 질문을 하는데 여기에서 정의역이 발생을 해요. Y제곱은 사 마이너스의 x의 제곱인데 y가 제곱이어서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가 생기는 바람에 얘를 넘겨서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x는 이 사이의 이 범위가 생기는 거고, 마찬가지로 x제곱이 사 마이너스의 y제곱이어서 얘가 제곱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. Y 넘겨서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이에, 그래서 필요한 대로 이 두 개의 정의역이 생긴다라는 거, 이걸 반드시 기억. 그럼 여기에서 제곱을 없애기가 좋으니까 주어진 식을 뭐 뭐라 할까요? 음, 뭐 S 이렇게 표현합시다. 이의 x에 더하기 y제곱에 더하기 삼인데 이거를 바꾸기가 어려우니까 y제곱 대신에 사 마이너스 x제곱 넣어주면 되죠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칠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팔로 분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팔이 되고, 범위가 여기거든. 이렇게 그려보고 생각을 하면 대칭축이 일인데 마이너스 이는 멀리 있고 이는 가까이 있습니다. 최대값은 일일 때 팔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여기죠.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구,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일 해서 최대는 팔, 최소는 마이너스 일 더하면 칠.